오늘은 삿포로로 갑니다. 비 소식이 있어서 조금 걱정했는데 다행히 비가 그쳤어요.
1,300엔 주고 이제 버스 티켓 구매했어요.
공항에서 숙소로 가는 티켓 구매했고요. 여기는 생각보다 안 더워요. 그래서 편안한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인천에서 2시간 반 정도 걸렸고 삿포로 치토세 공항에서 지금 오도리 공원 쪽으로 가는 길이에요. 배가 고파서 밥부터 먹으러 왔어요. 일본은 이렇게 한국어로도 되어 있어서 참 편해요.
아, 뭐야 이거? 이거 줄까?
숙소에 들려서 잠시 쉬었다 나가려고요. 숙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복층 구조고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야 돼요. 영차, 영차. 강제로 운동해야 돼요. 보시면 2층은 침실 공간이고요. 화장실은 1층에 있어요. 2층에서 내려다본 1층입니다. 와, 좋구만.
얼굴이 완전 커 보여. 아니에요.
삿포로에서 빠질 수 없는 포토존 니카상 앞에 왔고요. 여기는 스스키노역 근처에 있어요. 또 다른 포토존 TV타워입니다. 이거는 지상 90.38m라고 해요. 오도리 공원 안에 있습니다. 사진도 찍고 구경도 하고 이제 꼬치구이 먹으러 왔어요.
짠.
<laughs>
너 간 먹어?
本当にうまい。した時がちょうどなんかまあ8、9
우리 범죄자야?
전체 모습이 아니라 반만 나오니까 구도가 어색한가 봐요. <laughs>
多分アニメ分くらいの漫画なんだと思う。で、なんかね、あ、そう。同じキノコ。
닭똥집이야 이게? 안 같아.
いや、だって、ブリーチだったら銀さんに恋をするの基本ですもん。
맞아. 맞아?
銀以外に好きなやつ
응? 닭똥집 아니야? 맞아? 나 몰라.
ブリーチちょっ
한 15분 걸어왔나? 마트 찾아서 걸어왔습니다. 이것저것 내일 버스에서 먹을 간식도 살 겸 식재료도 살 겸 왔어요. 우와, 마트에 여러 가지가 있어. 이렇게 미역도 팔고 오징어, 연어, 완전 큰 새우도 파네요. 이야, 생각보다 동네 슈퍼마켓 치고 크네. 저희는 지금 일일 투어로 패키지 신청을 해서 버스 타고 이동 중이에요. 청해호수에 도착했어요. 여기는 홋카이도 비에이 지역에 있는 곳이에요. 물이 굉장히 예쁘죠, 색상이. 알루미늄 성분에 의해서 이렇게 푸른빛을 띈다고 합니다. 여기는 흰수염 폭포인데요. 물이 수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염처럼 옆으로 떨어져서 이름이 붙여졌대요. 호수랑 폭포를 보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는 중인데요. 저는 모미를 먹을 거예요. 더워서 모미를 먹겠습니다. 아, 진짜 더워요. 아직 일정 두 군데가 더 남아서 패키지 일행분들 기다리고 있어요. 삿포로가 겨울에는 눈, 여름에는 라벤더를 많이 보러 들어오세요. 그래서 저희도 이 패키지를 신청했고 우선 보러 가기 전에 사계채의 언덕이라는 곳을 먼저 가는 중이에요.
열차 탔어요. 좋네요. 갈 때 찍어야 되는데.
이곳이 사계채의 언덕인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큰 규모의 꽃밭이에요. 홋카이도를 대표하는 관광 명소라고 해요. 진짜 많죠. 진짜 넓어요. 그래서 걸어서 다니기에는 굉장히 힘들고 열차 타기를 잘했어요. 사계절의 꽃과 색채를 담아서 사계채의 언덕이라고 해요.
메론 사 먹으러 왔는데 이게 메론 슬러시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하나 샀어요.
그건 뭐죠?
제 손톱이요.
에?
그래도 맛있네. 이게 슬러시가 너무 달아서.
응.
오늘의 패키지 마지막 일정인 라벤더를 보러 왔어요. 사계채의 언덕을 보고 와서 그런가 생각보다 작아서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맛있어 보인다.
후쿠오카에서 못 먹은 모츠나베를 삿포로에 와서 먹습니다. 못 참겠어. 현기증 나. 뭐가? 이거?
이걸 먼저 먹어보는 게 그래도 처음 먹는 건데 낫지 않을까?
그래야?
기본은 미소니.
됐어? 됐어? 아주 미세한 움직임을 써서 그래 내가. 아주 섬세한 사람이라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일본에 오면 모츠나베를 꼭 먹어봐야 된다고. 제가 저번에 후쿠오카 갔을 때 모츠나베를 못 먹어서 좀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서 모츠나베 집을 온 건데, 그래도 맛집에 잘 찾아온 것 같아요. 맛있어요.
국자도 각자 줘서 좋다. 싸울 일이 없잖아. 이건 조금 이따 먹어. 아직 좀 빨가니까. 맛있다.